태동기 스튜디오 100회일기 태입니다. 여기는 실용무용예술계열 계열 사무실입니다. 오늘 배경을 좀 바꿔봤어요. 그리고 카메라를 바꿨습니다. 실제로 제 카메라가 그전까지는 빅시아라는 카메라였거든요. 오늘은 제가 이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새로운 카메라로 찍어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과연 이게 잘 담길지 소리도 잘 들어갈지 아직은 잘 모르겠거든요. 근데 우선 찍어보는 걸로 하고요. 드디어 합의금이 입금됐어요. 빠밤 하고 들어왔습니다. 합의금이 원하는 선까지 왔어요. 뭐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는데 제 지인분들이 조언해준 가격보다 조금 더 제가 정확하게 합의금을 얘기를 했고 그 과정에서 굉장히 엎치락뒤치락이 있긴 했지만 결론적으로는 합의금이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모든 것이 정리되었습니다. 교통사고는 이제 완벽하게 종결입니다. 그리고 이제 집을 알아보러 다니고 있는 요즘인데 도저히 이 날짜 상황에 맞춰서 안 구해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집주인분한테 한두 달만 더 시간을 달라고 말씀드려서 허락을 <laughs> 받아냈고요. 정말 극적타결로 시간을 조금 더 번 상태에서 집을 알아볼 수 있는 상황이 생겨서 앞으로도 조금 계속 알아볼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직까지는 제가 정리되지 않은 많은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그 상황들에 맞추다 보면 전세까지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또 한 번 월세 늪에 빠져서 생활을 하면서 더 다시 돈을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 가지 일들이 항상 있는 것 같아요. 뭐 저 말고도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시겠죠. 언제나처럼 100회일기에 저를 좀 응원해 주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좋겠고요. 얼마 전에 올린 그 영상에 댓글을 되게 제 옛날 제자가 너무 길게 장문으로 남겨줘가지고 약간 찡했어요, 여기가. 꼭 그렇게까지 감동적이지 않은 댓글이더라도 어떤 댓글이든 좋으니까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신다면 제가 조금씩 조금씩 더 성장하는 모습을 계속 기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100회일기 저와의 싸움 오늘도 잊지 않고 정확히 오늘 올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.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태동기 스튜디오 100회일기 태였습니다. 피스.